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티피엠 컨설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미파 제조 혁신 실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를 맡아서 진행할 에이티피엠 컨설팅 대표이면서 공학박사, 기술사, 지도사인 권오운입니다. 이번 강의는 종합 제조 혁신 추진 관련 개발 VCI EV 테마 개선 프로그램 추진 실무 첫 번째에 대한 강의입니다. VCI, 이것은 이제 Value Cost Innovation 두 문자고, 이브이는 Excellent Value Engineering의 두 문자입니다. 본 교육 내용의 활용 분야입니다. 첫째, 가치혁신 제품 개발 EV 테마 개선 매뉴얼로 활용될 수 있고, 두 번째, V equal C분의 F, 즉 value 가치 equal cost 원가분의 function 기능으로 된 식에서 원가를 다운하고 기능을 향상시키고 보면 가치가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즉 제품 가치 향상을 그 목적으로 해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원가 절감 혹은 제품 개발 추진 tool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개발 VCI EV 테마 개선 추진 실무에 대한 목차입니다. 제일 장은 개발 VCI 추진 개요에 대한 내용이고, 제이 장은 개발 VCI 추진 체계, 제삼 장은 EV 테마 활동 template, 제사 장은 개발 VCI 스텝 전개, 그리고 오 장은 개발 VCI 활동 진단, 육 장은 개발 VCI 활동판 운영, 칠 장은 개발 VCI 활동 효과 측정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일 장 개발 VCI 추진 개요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VCI 활동 추진 및 추구 방향입니다. 먼저 개발 VCI 추진 방향 요약을 정리해보면, 활동 지향점으로서는 디자인이다, packaging, 테스트, 개발 가치 혁신이 활동 지향점입니다. 지금 이 사례는 이제 반도체 후가공업체를 컨설팅했던 사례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회사별로 제품 음, 특징을 고려해서 이 부분은 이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 원가 혁신으로 코스트 경쟁력 확보하자. 그 다음에 제품 기능 혁신으로 일류 제품을 추구하자가 지향점입니다. 성과 측정 지표는 신제품 개발 건수, 제품 원가, 개발 성공률, 부가가치 등입니다. 적용 수법, 컨설팅 지원 방안은 그 VCI, 프로그램 EV, 그 다음에 TRIZ, patent, 특허입니다. 다구치, 품질공학, 그 다음에 실험계획법 DOE, Design of Experiment, 그리고 디, 디버깅 DR, 즉 디자인 리뷰로서 설계 심사 또는 실험 검토라고 하는 디알이 활용됩니다. 그다음 개발 VCI, VA, VE, 그 다음에 컨설팅 선진 사례를 전사하도록 하는 것이 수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경우에는 컨설팅했던 사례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컨설팅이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외부 컨설팅이 아닌 경우에는 사무국 컨설팅을 사내 컨설팅으로 보고 추진하면 되겠습니다. 개발 VCI 추구 방향입니다. EV, 즉 Excellent V에 의한 가치 혁신 추구입니다. V는 C분의 F로 구성되는 식이 됩니다. Value, 가치는 cost가 다운되든지 또는 기능이 향상되든지 하면 가치가 향상됩니다. 여기에 있어서 상품 기획 시 이브이는 개발 방향과 일류사 간 갭을 최소화시키는데 목적을 둔 이브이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가치창조 활동이 추구되고, 개발 단계 이브이는 각 부분에서 발생 가능한 기회 손실 항목을 최소화시키자 하는 것이 V의 주목적이고, 설계 단계 이브이는 제품 공정 설계에서 발생 가능한 기회 손실 항목을 최소화시키자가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치 혁신 추구, 코스트 혁신으로서 제품 원가 혁신 추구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타사 제품의 원가가 있고 자사 제품은 타사보다는 약간 낮지만은 일류사하고 대비해서는 이만큼 갭에 해당되는 만큼 다운해야만 일류사 제품과 원가가 같아질 수 있습니다. 또 일류사 제품에서 초일류품과는 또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일류품은 이제 world best라 볼 수 있는데, 자사 제품의 원가가 일류사를 넘어가지고 초일류품과 경쟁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요 갭만큼 에 해당되는 원가가 다운되도록 활동을 해야 됩니다. 일 단계 갭인 눈으로 보는 기회 손실을 감축, 이 단계 갭인 일류 제품보다 초월한 기술 원가가 되도록 하기 위한 활동이 필요한데, 이 활동이 바로 이브이가 활용이 되는 겁니다. Excellent V 활동을 통해서 이 갭을 메꿀 수 있습니다. 그 개발 VCI 활동, tool, EV 정의 및 특징으로서 먼저 EV 정의의 특징입니다. 브이는 원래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엘디 마일즈에 의한 브이에이 활동이 시발점입니다. 이때 V는 C분의 F로서 그 같은 기능이라면 cost가 낮은 것을 써도 되지 않겠느냐 하는 점에서 출발한 것이 바로 브이에이입니다. 아스베스토스 사건에서 발단된 겁니다. 아스베스토스란 것이 석면으로서 인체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같은 기능이라면 꼭 인체 해로운 아스베스토스 쓸 필요 없고 다른 것을, 다른 것을 쓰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측면을, 측면에서 출발한 것이 바로 브이에이입니다. 이때는 이제 기능 자재 구매가 되도록, 그 다음에 대체품 원가 절감이 되도록, 대체품을 통한 원가 절감이 되도록, 기능에 입각한 cost down이 되도록, 개인 기법이 중심이 된 활동이 시발점에서의 브이에이고, 그 천구백오십사 년도 국방성 브이는 이제 V equal C분의 F로서 이때는 C를 다운하든지 또는 기능을 향상하든지 해도 가치가 올라가는 어, 것이 되도록 한 것이 바로 브이이 개념입니다. 조달품 전반 개선, 그 다음에 원가 절감이 주 목적이고, 기능 계통도 활용되고 집단 기법이고 브레인스토밍 기법이 이제 활용되도록 해서 브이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다음 전 경영 활동은 이제 브이아이, 브이엠인데 브이아이는 Value Innovation, 가치 혁신, 브이엠은 Value Management, 가치 경영입니다. V equal C분의 F로서 C는 다운하고 기능은 향상시키는 이런 활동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이는 마케팅에서 서비스까지를 포괄하고 시스템 창조가 되도록, 기능 창조가 되도록, 가치 혁신되도록 추구하며 마케팅 활용, 행동과학 활용, 집단기법이 활용되도록 해서 브이아이, 브이엠이 진행되도록 하는 겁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는 이제 선진화된 기업의 이제 EV 활동이 소개되었습니다. Excellent V인데 V는 이제 C분의 F로서 C는 다운시키고 F는 기능인데 향상시켜서 V가 향상되도록 하는 측면입니다.
상품 기획에서 고객 만족까지를 이제 포괄하고 고객 니즈와 시즈의 결합, 그다음 시 니즈라는 건 이제 고객의 욕구 내지는 필요성, 요구사항 이런 것이 되고, 시즈라는 것은 이제 그 제품 내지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그다음 가치 창조, 고객 만족이 되도록 하자 하는 관점에서 추진됩니다. 니즈 분석에 입각한 가치 향상이 되도록 집단 기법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브이에이, 브이이, 브이아이, 브이엠, EV 할 것 없이 공통적으로는 이제 value, V equal C분의 F라는 이 식이 활용되고, 예, 분모에 있는 cost는 다운, 분자에 있는 평수는 향상을 통한 value, 가치가 향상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예, 추구 개념입니다. 그 다음 EV 추진의 기능중심 접근 방법으로서 EV 추진의 기능중심 접근 개념입니다. 이 종래 cost down 개념입니다. 자재비에다가 노무비, 경비 이 합친 것이 제조원가인데, 노무비와 경비는 묶어서 가공비를 하기도 합니다. 제조 원가에다가 판관비를 합치면 총원가가 됩니다. 총원가에다 이익을 얹으면 가격이 되는데, 총원가를 다운하면 상대적으로 이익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종래의 cost down 개념은 원가를 다운해 가지고 상대적으로 이익을 크게 하도록 하다 하는 것이 바로 종래의 cost down 개념이고, 브이의 사고방식은 이렇게 하지 않고 제품 내지는 서비스를 기본 기능과 이 차 기능, 불필요 기능, 기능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시키는데, 에, 기본 기능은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제품의 기능을 말하고, 이 차 기능은 또 고객이 요구하는 기능과 그 다음 설계 착상에 의한 원가 절감 대상 기능으로 이제 구분해서 이 차 기능으로 봅니다. 그러다 불필요 기능이 또 있을 수 있고, 기능을 이와 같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원가가 구성된 내용을 파악하고, 여기다 기능 cost에다가 이익을 합치면 이제 이게 제품 가격이 되는데, 요 설계 착상에 의한 원가 절감 대상 기능과 불필요 기능에 해당되는 원가를 줄이거나 없앰으로 해가지고 상대적으로 원가가 다운되고 이익이 향상되도록 하는 이런 개념이, 즉 cost down 여지가 요 색깔이 칠해진 요 부분을 줄임으로 해가지고 상대적으로 이익이 향상되도록 하는 이런 개념이 바로 V의 사고방식 개념입니다.
그 다음 EV 추진의 원가 절감 목표 설정 컨셉으로서 이브이의 원가 절감 목표 설정 기본 컨셉입니다. 제 왼쪽에는 이제 현상 제조 원가, 현재 지금 차지하고 있는 제조 원가하고 가공비와 자재비로 된 이 제조 원가라고 보고 이것이 백이라고 할 때 여기서 cost reduction 원가 절감 목표를 십이라 할 때 현장 개선에서 육, 사양 개선에서 사로 해가지고 십이 이 목표가 되는 경우에 이 원가 절감을 실제로 요 달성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cost down, cost reduction 아이디어 발굴 목표는 삼십 정도로 해서 추진을 해야 됩니다. 현장 개선을 십으로, 사양 개선을 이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추진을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 평가를 해가지고 기각이 되고 하더라도 이 십은 달성되도록 하자, 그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cost 백을 cost down 목표 십 해당되는 것을 만족시킨다면 구십이 됩니다. 그래서 현행 제품 채용에 해당되는 구십이 원가가 되고, 또 이것이 신제품 채용 활동에는 칠십이 되도록 원가 절감 또 추가로도 활동을 해서 원가가 낮아지도록 하는 이 활동이 이제 되기 위해서는 EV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냥 있어서는 되는 것이 아니고 EV 활동이 됨으로 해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VCI 추진의 EV 테마 관리 방법으로서 제품 가치 경쟁력 향상 EV 테마 관리 개념입니다. 테마 관리로서 그 EV 추진은 제품 가치 향상을 실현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월간, 월간 그룹별 활동과 팀별 활동과 TFT 활동을 통해서 이제 추진이 되도록 하는데, 원가 경쟁력 강화시키기 위한 EV 테마를 발굴 후에 등록을 우선 한 다음에 추진이 되도록 합니다. 테마가 등록이 되면 이것을 가지고 추진해서 이제 월 단위로 실적 집계를 또 하고, 그 다음에 실적 분석을 하고, 이때는 또 주요 부진 항목 분류와 원인조사 시트 작성, 관련 부서 배포 등을 통한 실적자료 분석이 되고 문제 해결 활동이 되도록 또 합니다. 현상 파악, 원인 분석, 대체안 작성, 수정활동 계획 제출해 가지고 이 월간 활동에 반영을 하고 해서 이 사이클이 계속 그 돌아가도록 해서 제품 가치가 향상되고 경쟁력이 이 충분하게 있는 어, 확, 그 경쟁력 확보하기 위해서 EV 테마 관리가 되도록 하는 이 프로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V job plan과 V 질문으로서 이브이의 V job plan과 V 질문입니다. 기본 단계는 세 단계로 되어 있는데 상세 단계가 열 단계, 그 다음에 V 질문이 있는데 이 V 질문으로부터 이 상세 단계가 정의됩니다. 기본 단계는 삼 단계입니다. 우선 기능을 정의하도록 합니다. 제품의 기능을 정의합니다. 이를 위한 상세 단계는 세 단계로 되는데 이 상세 단계는 V 질문으로부터 상세 단계가 정해집니다. 그것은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즉 그 제품은 무엇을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V 대상 정보 수집을 하도록 하는 단계가 첫 번째 단계입니다. 또 그 역할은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기능 정의와 기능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그 제품 뭐, 무슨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능 정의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능 평가를 하는데 V 질문이 이제 그 코스트는 현재 얼마 들고 있는가에 대한 것으로서 기능별 코스트 분석을 하도록 합니다. 현재 기능별로 코스트가 얼마나 들고 있는지를 파악하도록 하는 것이 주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그 가치는 어떤가에 대해 가지고 기능 평가와 그 대체 안을 내기 위한 대상 분야를 선정합니다. 그 군더더기가 들어있는 기능에 대해 가지고 대상 분야가 선정되게 되겠습니다. 이 질문은 이제 그 가치는 어떤가에 대한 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기능 평가와 대상 분야가 선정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대체안 작성이 진행되는데 상세 단계로서 V 질문에 의한 같은 역할을 하는 다른 것은 없는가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창조, 그 아이디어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창조와 계략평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스트는 얼마인가, 또 그것은 필요한 기능을 확실히 달성하는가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구체화 평가와 상세 평가, 그 다음에 이제 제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V 변경 제안을 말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V 활동을 추진할 때는 이 상세 단계 이 순서로 추진이 됩니다. 그 다음에 EV 진행 프로그램으로서 EV 과제 진행 프로그램을 요약해서 보면 또 지금과 같은 프로그램이 됩니다. Phase 일은 이제 국면 일입니다.
Target costing으로서 그 목표 원가 설정, 이 target costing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phase two redundancy analysis, 여지 분석 인데 내용은 군더더기 분석 이런 뜻입니다. 각 기능별로 군더더기 또는 군살이 있는 것을 분석해서 군살을 빼도록 한다 하는 그런 의미로 보면 됩니다. Redundancy는 여지 이런 뜻입니다. 개선 여지 할 때 여지입니다. 여지 분석. 그 다음 phase three는 idea maximization 해가지고 아이디어 최대화로서 그 강건한 제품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 phase four는 idea verification이라 해서 이제 아이디어에 대한 verification을 확인 이런 뜻인데, 예, 아이디어 낸 것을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그 확인을 한다 이 뜻입니다. Target costing에 따른 세부 내용은 가격 트렌드, 시장 분석, 그 다음에 요구 기능과 기술 검토, 원가 재료비 분석, 그 다음에 EV 프로그램 디자인 이 등을 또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의거해서 또 목표 재료비를 설정합니다. 목표 재료비 설정하고, 그 다음 이어서 여지 분석에 있어서는 기능 구조 여지 분석, 그 다음 코스트, 기능별 cost 분석, assay별 목표 설정이 되도록 하는데, 기능별 cost 분석은 에프씨에이 분석이 이제 행해집니다. Functional Cost Analysis 해가지고 기능 cost 분석이 됩니다. 그 다음 큐에프디로서 Quality Function Deployment 분석이 되는데 품질 기능 전개 분석입니다. 이 redundancy analysis로서 현재 그 기능 중에서 군살, 군더더기가 있는 기능이 뭔지를 이제 파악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idea maximization은 그 기능을 최소 원가로서 기능이 향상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 있답니다. 설계 정보 분석, 공정 정보 분석, 구매 정보 분석, 품질 정보 분석, 원가 산출 분석 등을 통해서 원가 혁신 전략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기회 손실 항목을 발굴하고, 이어서 아이디어 발상 확대, 이걸 하기 위해서는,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는 주로 많이 활용되는 방법으로 트리즈 기법이나 체크리스트법이 활용됩니다. 트리즈 기법은 특허에 기반해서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법이 트리즈 기법입니다. 그 다음 아이디어 효과 파악을 한 다음에 이어서 아이디어 verification을 하는데 아이디어 등급 분류, 그 다음에 특허 검토, 아이디어 확정을 통해서 어, 아이디어가 결정이 되면 이 결점이 또 있는지를 극복하도록 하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실현성 검토가 되고 실험성, 실현성 검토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시뮬레이션, 모의 실험이라든지 DOE 실험계획부 분석 등을 통해서 실현성 검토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실전계획 수립과 스펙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스펙이라는 것은 사양입니다. 이어서 이제 아이디어 확정이 되고 변경 제안을 하도록 하는 단계로 진행되는데, 또 아이디어를 내는 데 있어 가지고 확정 지을 때는 이제 부품 구상안이나 또는 아세이 구상안, 제품 구상안 관점에서 이제 이 아이디어를 최종적으로 확인, 검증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EV 과제 진행 프로그램을 개략적으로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EV 활동 추진 스텝 이해입니다. 세부 절차별로 내용과 구체 사항을 정리하면 먼저 활동계획 수립입니다. 개선해야 할 몇 가지 문제점들 중에서 지정된 기간 내 팀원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최대 효과를 올릴 수 있는 대상 테마를 선정하여 활동 인원, 완료 시기, 개선 목표치를 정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테마 선정과 브이팀 구성, 그 다음에 활동 기간 확정, 목표치 설정 등이 이것이 이제 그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V 대상의 정보 수집을 합니다. V 활동을 올바른 방향으로 유도하고 최신의 정보를 얻어서 활동 효과를 높이는 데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사용상, 판매상 정보, 기술상 정보, 제조상, 조달상 정보 등을 통해서 어, 정보 수집을 하도록 합니다. 기능 정리를 합니다. 문제가 있는 제품이나 업무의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제품이나 업무가 왜 필요한가, 목적 역할 관점에서 명확히 이제 파악하도록 합니다. 제품 및 그 제품을 구성하고 있는 부품이나 구성 요소에 대한 기능을 정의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어서 기능 정리를 합니다. 정의한 각각의 기능을 층별하고 목적과 수단 관계로 연관시켜 누락된 기능이나 잘못된 문제점을 발견하도록 합니다. 이때 이제 기능 계통도가 활용됩니다.
코스트 분석입니다. 정리한 기능들의 현재 코스트를 분석함으로써 특정 기능을 얻기 위해서 소비되는 현재 코스트를 파악합니다. 이때 이제 기능 계통도 상의 기능 분야에 대한 현재 코스트를 계산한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서는 이제 자재별 기능, 자재별 코스트를 파악하는 것이 일반적인 어, 코스트 파악 방법인데, 여기서 그렇게 하지 않고 기능의 코스트가 얼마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이게 바로 어, 코스트 분석의 핵심입니다. 이어서 기능 평가 및 우선순위 결정입니다. 기능을 평가하고 어, 전 단계의 현재 코스트와 비교해서 가치 개선이 어느 정도 가능한 것인가를 파악하며 효과 정도에 따른 개선이 우선순위가 결정되도록 합니다. 기능평가법을 활용해서 우선순위 결정하는데 씨 에프가 큰 기능 분야가 주 대상으로 해서 선정이 됩니다. cost 마이너스 function이 됩니다. V 또 C분의 F 요것이 낮은 기능이 되는 V 값이 낮은 것이 우선 개선이 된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팀원의 능력을 감안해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이제 C F 값이 큰 값, 또 V 값이 작은 것을 주 개선 대상으로 정한다는 거, 여기서 또 특기사항 중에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세부 절차로서 아이디어 발상 및 평가에 대한 어, 부분은 우선순위에 의해서 결정된 개선해야 될 기능을 확실하게 달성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생각하며 개략적으로 경제성과 기술성, 즉 경제성 평가와 기술성 평가를 해서 채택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 다음 구체화 세련화입니다. 이는 개략평가에서 채택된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점 분석과 결점 분석을 해서 어, 결점은 또 극복하는 또 다른 아이디어를 제출하는 사이클을 반복해서 결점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구체화 세련화 단계가 진행됩니다. 상세 평가입니다. 구체화 세련화를 한 여러 대체안 중에서 제일 가치가 높은 대체안을 결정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상세평가는 기술적 면과 경제적인 면에서 상세평가를 실시합니다. 개선안 심의 확정은 상세평가한 최종적인 대체안들을 상사 및 관련자에게 제시해서 실시 여부를 확정하고 승인을 받도록 합니다.
승인 방법은 보고서에 의한 방법과 발표에 의한 방법으로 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실시계획입니다. 실시가 확정된 개선안에 대해서 실시계획을 수립해서 추진함으로써 원가 또는 수익에 반영되어 실시 효과가 나타나도록 합니다. 이때 대체안 실시 완료 시기 결정 및 실시계획서 작성이 되도록 하는 것이 주 내용입니다. 이어서 <clears throat> 미파 제조혁신 실무 온라인 교육 교재정보 관련입니다. 교재명은 개발 VCI EV 테마개선 프로그램 추진 실무이고, 편제자는 주식회사 에이티피엠 컨설팅 대표인 권오운 공학박사 기술사 지도사이고, 발행처는 정식 국가의 출판사로 등록되어 있는 주식회사 에이티피엠 컨설팅에서의 한국티피엠 연구소이고, 발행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 국제도서 등록 아이에스비엔 넘버는 구칠구 다시 십일 다시 육삼육칠 다시 공공구 다시 사입니다. 본서는 저작권 보호를 받고 있으며 대외 재배포는 엄격히 금지되는데, 추진을 위한 이 교재를 구입해 가지고